이거 때 엔시티 드림 The Love.
첫방. 더러?
응.
아, 더, 러.
아, 러, 러. 왜 The Love야?
아. The love?
엔시티 드림 The Love라고.
Love. The love.
왜, 왜, 어, 또
엔시티 드림은 사랑이라고.
그럼 is love지.
와, 야, 캐나다 이거 얘기해주잖아.
아, 아니 말이 안 돼 방금.
와, 레전드 찍었다 이거. 와, 와, 브이앱 레전드 찍었어. 와.
해찬이 너무 못하네.
아니, 아니 솔직히 이거 굉장히 오해하실 수도 있어. 엔시티 Dream the Love 이거랑 엔시티 Dream is Love 엄청 달라.
아우, 캐나다.
캐나다 일단 일단 그냥 Love, 엔시티 Dream Love 이렇게 하자 그러면.
아니, 한국에서는 The Love 붙여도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럼 <laughs> 엔시티 Dream the Love.
Here is Korea, man. Don't forget, okay?
Don't forget.
오케이 오케이 엔시티 오케이.
Korean.
오케이. 요새 트러플이지.
어? 트러플? 크로플이야. 크로플?
크로플? 아니 트러플.
크로플? 크로플을 헷갈리는 버섯 버섯.
아, 아 트러플 트러플 아, 아 트러플 오일이구나.
캐나다. 오일.
오일. 트러플 오일.
어, 오일 오일.
아, sorry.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아 트러플 오일 생각하고 있었어 진짜.
아, 아 요즘 유행이 트러플 오일이라고.
아, 옛날에 우리가 유행했던 게 또 있었어.
왜 왜?
아, 마크 설마? Thanks.
아, 진짜 이
영어는 아니야.
진짜 뭐, 아, 진짜 캐나다.
어우, 캐나다 진짜.
와, 나 진짜 나 뭐 어떻게 나 뭐 나 뭐 어떻게?
아니, 아, 아니야 아니야.
따스 따스.